한글은 이제 처음 공부한다고 보시면 되고 수를 십 정도까지 알아요, 어머니.
음, 음,
배열이랑 보고 읽기를 육 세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친구가 아는 수의 수준은 이제 오 세 정도?
음.
한글을 뗄 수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몰라요. 뭐랑 뭐랑 연결해주면 될 것 같아요? 뭘 것 같아? 이 둘 중에서 라면이 뭘 것 같아? 라디오! 그렇지!
라면 십삼
라면! 십사. 그 다음에 뭘까?
오.
오, 우리 십오까지 셌다, 그치?
네.
잘했습니다, 지원이. 안 어려웠지? 지원이 재밌었어?
네.
<laughs> 금방 오셨네요, 어머니.
어, <laughs>
응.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인데요. 네 줄 쓰기가 돼야 돼요.
아,
일 분에 이백 자 읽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자유자재로 할 수 없는 충분한 시간이 그렇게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이 하는 얘기를 들어서 발표라도 하려면 사실은 듣기 말하기라도 독서 활동으로 잡아주셔야 되는 게 이제 코로나 세대라고 해서, 어, 선생님도 못 만나고 집에만 <laughs> 있었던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일 년씩, 어, 출발점이 낮게 나오기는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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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지원이 같은 경우는 처음 이제 선생님이랑 하는 거다 보니까 아마 되게 하고 싶어는 할 거예요.
음,
낯도 안 가리고 책상 앞에 되게 앉아 있잖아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는 충분히 선생님이랑 집중력 있게 십 분씩 십 분씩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